인생리셋, 인생의 리셋 버튼, 두려움의 물살을 가르다. 우리에게는 때때로 리셋 버튼이 절실한 순간이 찾아옵니다. 마치 수많은 오류창으로 버벅대는 컴퓨터처럼 삶이 삐걱대고 도무지 앞으로 나아갈 수 없을 것 같은 무력감에 휩싸일 때입니다. 과거의 후회와 현재의 불안, 미래에 대한 막막함이 뒤엉켜 모든 것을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고 싶다는 갈망이 피어오릅니다. 하지만 인생의 리셋은 컴퓨터 전원을 껐다 켜듯 간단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과거를 지우는 마법이 아니라 스스로를 묶고 있던 낡은 동아줄을 끊어내는 용기 있는 도전이자 의식적인 선택입니다. 여기 물에 대한 극심한 공포, 즉 물공포증을 가진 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에게 물은 생명의 근원이 아닌 숨을 앗아가는 검은 심연과도 같습니다. 물에 얼굴을 담그는 것은 고사하고 수영장 가장자리에 서 있는 것만으로도 심장이 가라앉고 온몸이 경직됩니다. 이 공포는 그의 삶에 보이지 않는 경계선을 그어 놓았습니다. 친구들이 계곡에서 물놀이를 즐길 때, 가족이 바다로 휴가를 떠날 때, 그는 언제나 그 즐거움의 바깥에 머물러야 했습니다. 그의 삶에서 물이라는 단어는 회피와 단절의 다른 이름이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문득 깨닫습니다. 물이 무서운 것이 아니라 이 두려움에 갇혀 아무것도 시도하지 못하는 자기 자신이 더 무섭다는 것을. 이대로 평생을 물가에 서서 망설이다 끝낼 수는 없다고, 이 지긋지긋한 공포의 경계선을 직접 넘어서야겠다고 결심합니다. 이것이 바로 그가 누른 인생의 리셋 버튼이었습니다. 수영을 배우는 과정은 그의 삶을 리셋하는 과정 그 자체였습니다. 처음에는 발목까지만 오는 얕은 물에 들어서는 것조차 거대한 도전이었습니다. 코로 물이 들어오는 고통, 몸이 가라앉을 것 같은 공포와 싸우며 그는 음파 호흡법을 수백 번씩 연습했습니다. 물에 대한 오랜 공포는 쉽게 그를 놓아주지 않았고 포기하고 싶은 순간도 수없이 찾아왔습니다. 하지만 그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두려움에 몸이 떨릴 때마다 그는 자신이 왜 이 도전을 시작했는지 되뇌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수영 기술을 배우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만든 한계의 감옥에서 걸어 나오는 과정임을 상기했습니다. 강사의 손을 잡고 처음으로 물에 몸을 띄웠을 때 그는 공포 대신 온몸을 감싸는 물의 부드러운 압력을 느꼈습니다. 허우적거리던 팔다리가 조금씩 물살을 가르기 시작했을 때 그는 물이 더 이상 자신을 해치는 적이 아니라 함께 나아갈 수 있는 친구가 될 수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마침내 그가 수영장의 한쪽 끝에서 반대편까지 자신의 힘으로 헤엄쳐갔을 때 그가 느낀 것은 단순한 성취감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세상을 보는 관점이 완전히 뒤바뀌는 경이로운 경험, 즉 진정한 리셋이었습니다. 물은 더 이상 공포의 대상이 아니었고 그는 더 이상 두려움에 갇힌 무기력한 존재가 아니었습니다. 하나의 두려움을 극복하는 성공은 나는 다른 어떤 어려움도 넘어설 수 있다는 강력한 자기 확신으로 번져나갔습니다. 수영이라는 새로운 세상이 열렸듯 그의 인생에도 새로운 가능성의 문들이 활짝 열렸습니다. 우리가 마주한 삶의 문제들도 이와 같습니다. 나는 원래 못해, 해봤자 안 될 거야 라며 스스로를 가두는 보이지 않는 공포와 한계들이 있습니다. 새로운 분야에 대한 도전, 껄끄러운 인간관계의 개선, 떨쳐내고 싶었던 나쁜 습관 등 그 형태는 저마다 다릅니다. 인생의 리셋이란 바로 그 두려움의 실체를 똑바로 마주하고 물공포증을 가진 사람이 수영장에 첫 발을 내딛듯 용기 있는 한 걸음을 떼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처음에는 숨이 턱까지 차오르고 익숙하지 않은 환경에 수없이 넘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작은 성공을 쌓아나가다 보면 어느새 우리는 두려움의 물살을 가르며 유유히 헤엄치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인생의 리셋 버튼은 우리 마음속 가장 깊은 곳에 용기라는 이름으로 존재하기 때문입니다.